하나님의 성령이 누구 안에 있다 그랬어요? 네? 내 안에. 따라합시다. 내 안에. 예. 우리 건물은, 교회의 이 성전은 건물이고 하나님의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이에요. 아멘. 아까 우리 평택에서 우리 목사님 너무 열정으로 설교를 하셔서 너무 은혜 받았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어, 교회를 여덟 번째, 몇 번째요? 여덟 번째, 칠 점 팔 킬로미터 여덟 번째 이전해서 주안 이동해서 지금 목회하고 있습니다. 소망교회 영성원 이렇게 같이 하고 있는데, 저도 우리 목사님 아까 간증한 것처럼 제가 먼저 전도 나가요. 성도들이 난 먼저 전도 나가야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모든 부흥일까지 열 가지 거의 이십 가지 다 거의 제가 감당하다 보니까 어떤 때는 너무 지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주의 종이 본이 안 되면 절대 안 돼요. 맞습니다. 저는 전도도 내가 먼저 나가, 부엌에도 먼저 나가. 그러면 와서 이제 우리 권사님이랑 누가 도와줘. 그러면 내가 살며시 빠져나오지. 내가 먼저 나가요. 아멘. 저희들은 그 저희 교회는 집회도 자주 있고 또 모임도 많고 솔직히 그래요. 그러면 한 달에 거의 모임이나 집회가 두세 번씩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 많을 때는 삼십 명, 이십 명 뭐 이렇게 와요. 거의 다 제가 해요. 왜냐? 이제 뭐 이렇게 뭐 설거지 같은 것은 하지만 그만큼 우리 주의 종은 정말 <laughs> 헌신과 봉사가 따르지 않으면 목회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 나이가 드니까 좀 힘은 들대요. 할렐루야. 그래도 저희 지금 나이가 아, 칠십이에요. 근데 저는 사십 대 일을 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예, 마음이 사십 대니까. 아멘. 정말이에요. 나이는 숫자요, 숫자. 내 마음이 어떻게 먹느냐. 과연 내가 생각과 마음이, 마인드가 어떻게 돼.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나는 지금 시작이다. 그렇고 목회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소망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우리 몸이, 우리 아, 몸이 성전이라는 거예요. 왜 성전이냐? 성령님이 누구에게 계신다? 우리 안에 계신다. 할렐루야. 성령님이 저기 저 나라에 있는 거 아니에요. 뭐 미국에, 일본에, 뭐 아프리카에, 인도에 있는 성령님이 아니라 내 안에. 아멘. 내 안에. 할렐루야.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저기 멀리 계신 성령님으로 여러분 알고 계셔요. 아닙니다. 할렐루야. 아니에요. 성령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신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성령 시대예요. 할렐루야. 신약 시대, 성령 시대. 그래서 꼭 성령님이 나타나셔야 되고 여러분이 성령님의 음성을 듣는 게 가장 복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성령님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뭐 이단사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을 무시하고는 절대 안 돼요. 아멘. 저는 성령의 나타남의 축복 말씀을 계속 성경에서 아주 뭐 몇 귀절을 책으로 만들어서 우리 성도들을 가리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정말 에, 자랑이 아니라 뭐 하나님 증거니까 성도, 우리 성도들은 다른 애가 뭐 신앙생활 하다 도로 돌아와. 언젠가는 돌아와. 칠 년 만에 이번에 또 돌아왔어요. 왜 그냥 말씀 양육을 계속 저녁마다 낮에마다 시간만 나면 그리고 전도하고. 할렐루야. 오늘 또 사실 우리 어, 김드보라 목사님을 지난번에 우리 장, 장선봉 목사님 교회 설교하러 갔더니 거기서 만나가지고 목사님 토요일 날 오세요. 근데 올까 말까 올까 말까 하다가 약속을 한번 했는데, 에? 우리 목사는 목회자는 첫째 약속이 법이에요. 그래서 진짜 바빠요. 오늘 지금 누가 뭐 선물 가지고 뭐 콩나물 가지고 뭐 가지고 온다고 지금 그런데 우리 청년이 있으니까 그거 맡겨놓고 가십시오 하고 왔습니다. 할렐루야. 그래 여러분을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걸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분은 어떤 분이냐? 여러분 잘 알아야 돼요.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를 살릴 수 있고 죽일 수도 있는 분이 그분이에요. 아멘. 그런데 대강 여러분 성령의 음성을 듣는 분들은 함부로 행함을 못해요. 솔직합니다. 그리고 함부로 살지도 못하고. 예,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분이 어떻게 거짓말하고 어떻게 마음대로 사냐 이 말이에요. 성령님을 무시해버린 거죠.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성령님의 음성을 듣는 분들은 정말 두렵고 떨려야 돼요. 그런데 저는 이제 뭐 영성을 하다 보니까 별 사람들이 다 애언기도 해달라고, 아유 목사님 나 좀 궁금해서 왔습니다. 애언기도 좀 받고 싶습니다. 뭐 안수 좀 받고 싶-, 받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지키려고 생각해라. 아멘. 옛날에는 막 무조건 해줬어. 지금은 이제 안 해요. 왜 안 하냐? 안 지키면 더 무서운데 어떻게 하냐. 그래서 안수 받고 애언기도 받고 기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지키려고 노력하세요. 그러면 제가 해드릴게요. 지금은 그러고 있어요. 할렐루야. 왜? 성령의 음성을 듣고도 무시해본 사람들은 엄청 무서워요. 왜? 그런 걸 내가 눈앞에 보았으니까. 그분이 성령의 음성을 듣고도 지키지 않으니까 죽더라고요. 죽어. 그래서 그 후로는 내가 두려워. 그래서 어, 좋아요. 그래. 기도받고 어, 애언기도 받은 게 중요한 건 절대 아니다. 말씀으로 지키고 그때는 말씀 받아라. 그러면서도 말씀을 주면서도 꼭 받고 싶대. 그러면 지키려면 받아라. 아멘. 오늘 성령 하나님 어떤 분이냐? 우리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분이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신다니까요. 아멘.
저와 여러분의 우리 훌륭한 목사님들, 예, 된 줄 압니다마는 가장 중요한 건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사십시오. 갈라디아 오 장 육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내가 이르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랬어요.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리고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걸 하지 못하게 하라 함이라. 아멘. 여러분, 성령님 엄청난 분이에요. 근데 그분을 음성을 듣고도 어, 기도로 받은 음성을 듣고도 무시해버려요. 너무 무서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우리는 정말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고 생각하면 성령 그분은 인격적인 분이에요. 할렐루야. 인격적인 분, 전지전능하신 분이에요. 예, 우리 주의 종들이 다시 한번 각심하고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우리가 살면서 정말 인격적인 그분을 나타내고, 그리고 서로 정말 성령의 인도를 따라, 성령님은 어떤 분이냐, 정말 전지전능하는 분, 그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고, 오늘 본문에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랬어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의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라. 이 말씀은 우리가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걸 인정하고 나타내고 산 사람들은 함부로 삶을 안 삽니다. 말도 마찬가지. 예. 왜? 너 입에, 너 입이 너를 살리고 우리 입술로 해서 얽힌다 그랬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내가 잘 된다, 잘 된다 하면 잘 되더라고. 할렐루야. 저는 제 우리 자녀들이 하나가 미국에 가 있는데 이십 년을 해외 생활합니다. 지금 일본으로, 미국으로, 하와이에서. 그런데 전화가 한 번씩 내가 오죠. 엄마, 어머니, 올라. 엊그제, 어, 엊그제 전화 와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한국에 난리라는데 어머니 어떻게 합니까? 꼭 마스크 쓰고 다니세요. 그리고 성도들하고도 예배 드릴 때 마스크 쓰고 하세요. 그래서 할렐루야, 엄마는 괜찮아. <laughs> 할렐루야, 엄마는 성령님이 날 지켜주니까 괜찮아. 걱정하지 마. 알았어요. 우리 어머니는 괜찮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기도 믿음이 있으니까. 할렐루야. 그러면서 항상 나는 말씀을 줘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렇게 미국으로 통화를 합니다. 항상. 그러면 아멘 아멘 해요. 우리가 믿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이다 그랬잖아요. 성령님을 엄청난 그분을 우리가 모시고 살면서 두려워하고, 예, 지금 우리나라가 어쩝니까? 코로나 때문에 난리야. 아주 길가에 나가면 마스크 안 써, 저는 마스크 안 쓰고 가, 가고 싶은데 나를 쳐다본 것 같아가지고 지하철을 타나 버스를 타나 안 쓰고 싶어요, 솔직히. 그런데 안 쓰면 저만 쳐다본 것 같아. 그래서 쓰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히브리서 십일 장 뭐라 합니까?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그랬어요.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 아멘. 여러분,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기쁘게 못해요. 예? 믿음을 가지십시오. 믿음이 복이에요. 그리고 저는 믿음이 복이니까 지금까지 살, 살아 견딘 거예요. 예. 지금 여덟 번을 개척을 하면서 네 번을 죽음을 통과했지만 지금 더 건강해요. 할렐루야. 왜? 오직 믿음 하나 가지고 사니까. 믿음이 복이더라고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큰 믿음 가지세요. 아멘. 믿음이 돈이요. <laughs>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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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막 그냥 돈 벌려고 하지 말고 믿음만 가지시면 하나님이 그때그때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이루어주시고 어, 주시는 분이 바로 그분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믿음 없음을 한탄해야지, 믿음 있고 정말 성령님을 인도하시고 성령님을 나타나시고 그분을 의지하고 산다면 우리는 걱정 없어요. 아멘. 어떤 질병이 와도 하나님은 치료하신 하나님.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